안 좋은 시기에는 될 수 있으면은 문서가 안 좋을 때 잡는 문서는, 내 흐름에 안 좋을 때 잡는 문서는 그다지 좋지가 않아요. 자기 눈에 느낌이 좋은 사람들은 그게 보여요. 안녕하세요. 대구점집 천궁사연입니다.
자, 그 문서를 잡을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막 해주시잖아요.
네네.
근데 이제 문서를 잡는 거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거죠.
그죠?
근데 이게 문서를 잡았는데도 뭔가 집에 막 우환이 생기거나 계속 막 나한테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.
음. 있죠. 안 좋은 시기에는 될 수 있으면은 문서가 안 좋을 때 잡는 문서는, 내 흐름에 안 좋을 때 잡는 문서는 그다지 좋지가 않아요.
어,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딱 봐도 금액도 어, 요 정도면 좀 저렴한 것 같고 그래서 어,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해서 혹해서 사는 경우들이 또 있어요.
그래가지고 이제 망조들잖아.
음,
아, 그냥 그 부동산이나 어디서 이렇게 할 때는 저기 몇, 몇 년 있으면 개발이 될 것이다.
네네네.
이렇게 갖고 땅을 사고 사고 했는데 나중에는 거기가 십 년이 지나도 말 그대로 그냥, 그냥 황무지예요. 그냥 허벌판.
음,
시간이 흐르면 분명히 그게 잘못된 선택이라는 걸 느낀단 말이죠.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신중하게.
그래, 그러면 문서를 잡는 거는 솔직히 좋으나 잡는 순간은 좋겠지만은 이런 우환이 들거나 뭔가 문서를 잡고 난 후에도 자꾸 뭔가 안 풀릴 때는 이게 항상 문서를 잡기 전에 꼭 어떻게 보면 미리 상담을 하거나.
네. 그쵸. 어. 상담을 좀 받고, 받아봐야 되는 게 좋게. 왜 옛날에 그렇잖아요. 집을 샀어.
네.
집을 사서 있는데 대장국은 삼살방으로 이사 가서 그 집에 가니까 식구들이 맨날 아파.
음,
그리고 그러다가 죽어.
네.
이런 경우들이 많단 말이에요.
음,
그거는 그 문서를 잘못 잡았다는 거거든.
그쵸, 그쵸.
그래서 이제 그거를 피해 가야 되죠.
음,
우리가 이사 갈 때 방위를 보고 이 방향이 안 되니까 부적을 해가 조금 막아서도 가고 돌아서도 가고 비방을 써서 이렇게 가라 하듯이 문서 잡는 것도 똑같아요.
네. 음,
이게 문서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도 보통 문서는 부동산이나 건물이나 뭐 이런 거잖아요.
네네.
땅이라든가 어, 미래를 보고 준비를 하는 거니까 할 때는 내가 거기 방향이 나하고 맞는지, 그 터가 센터인지 안 센터인지, 또 내가 지금 이 문서를 잡을 운이 들어와 있는지 아닌지 꼭 한번 뭐 조금 사소한 것일지라도 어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고 진행을 한다면 또 더 조금 기다려봐라. 그 옆에 어디로 더 좋은 땅이 보일 수도 있고 좋은 집이 보일 수 있다. 은근히 팔랑귀들 많아요. 남자들이 특히나.
네.
여자도 있지만 남자들 기합습니다.
네.
그, 그래서 조금 신중하게, 또 느낌도 중요합니다.
음,
어, 이사를 간다든지 어떤 이런 게 갔을 때 그 집에 들어가니까 아, 이상하게 머리꼬리 쳐.
음,
어, 머리가 아파, 어지러워, 그냥 짜증이 확 나. 어, 근데 어느 집을 들어가니까 어느 물건을 보니까 자기 눈에 느낌이 좋은 사람들은 그게 보여요. 근데 뭔가가 찜찜할 때는 절대로 조금 삼가해 주셨으면 합니다.
네.
예. 어, 어, 올해 어, 혹시라도 문서라 뭐 이런 거 부동산 쪽으로라도 이렇게 구입하실 분들은 어, 좀 상담을 진행을 받아보시고, 자기 느낌도 물론 좋아요.
그렇죠.
음, 느낌도 좋지만 그래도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가라고 한번 이렇게 궁금할 때는 대구점집 천궁사 회원한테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고 진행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